내년에 주식시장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내년에는요, 어떻게 대응하면 좋냐, 여러분들 알고 싶죠?
네.
<laughs> 알고 싶으면 라이브 들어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실전투자연구원의 메타폭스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실전의 <laughs> 정원장입니다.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네. 위메이드. 메타폭스님이 말하는 위메이드는 어떤 세상인가요?
네. 메타버스 세상 아니겠습니까? 게임 회사죠?
게임 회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위메이드는요, 일반 이제 모바일 온라인 게임에서요, 이제는 환골탈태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돈 버는 게임 Play to E, 전 세계에서 top class에 들어갈 수 있는 위믹스 생태계 환경을 만들고 DeFi까지도 이제 잠식할 수 있을 만큼의 생태계 환경을 꾸려가는 전 세계 유례없는 회사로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의 현 이제 코스닥이라든지 우리나라 주식 환경으로 인해 가지고 잘 가다가 살짝 꺾였고, 그리고 오늘 기사에 뭐 위메이드 탈출하는 개미들 이달만 해도 130만 주 팔았다 이야기하는데, 개인들이 팔면 당연히 누가 사겠어요?
네, 네. 외국인과 기관이.
기관, 그렇죠. 기관이 다 받았습니다. 기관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단기적 매수보다도 장기적 매수를 위해서 들어온 거라고 보기 때문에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6거래일째 지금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해도요, 사실상 갭상승 음봉은 나고 있지만 추세는 안 꺾였어요. 어제에 이어가지고 오늘도 찍는 이유가 무슨 말인가 하면, 오늘 전체적으로 코스닥에 있어가지고 아주 이제 강한 힘을 보이고 있는 게, 기관과 외국인이 3천억 가까이 이렇게 매도를 하더라도 비추세 구간에서 음봉과 양봉을 뒤바꿔가면서 이제 단봉으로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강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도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해도 단봉이지만 양봉을 내고 있고, 위메이드를 빗대어서 이야기하면 오늘도 지금 현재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1시 23분이지만 프로그램 54,000주, 그리고 외국인 현물은 31,000개를 매도를 하더라도 밀리지 않는 걸 보게 되면 하루만 들어오게 되면 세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네. 네, 원장님 어제 분석하실 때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라고 하셨었는데 어떻게 그 의견 계속 유효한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자, 트레이딩 관점은 오늘도 트레이딩이었죠.
네.
말 그대로 약보합을 시작해가지고요.
네, 네.
지금 계속 그 등락률을 위아래로 되게 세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2%에서 3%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이고요. 그런데 지금 서서히 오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같은 섹터에 있는 네오위즈 홀딩스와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가 신고가를 계속 끄집어내는 걸 보게 되면 분명히 위메이드도 가만히 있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는 게임주 섹터의 전체적인 환경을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오.
그래서 저는 디데이를 보고 있는 거는요. 날짜를 찍기보다도 아침부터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시점에서 전고점을 넘어서는 자리, 18,000원 자리에서 넘는 자리 양봉을 오전장에 끄집어내면 이제는 따라가야 된다 또 보이게 됩니다.
네.
네네.
계속 이제 위메이드도 계속 이제 관심 등록해 놓으시고 계속 봐야겠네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네.
그 원장님 아직 장은 끝나지 않았지만, 네, 오늘 오전장 어떠셨나요?
네네. 네네. 자, 오전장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던 이 그 카메라 모듈 쪽, 그리고 폴드폰 쪽, 그리고 어제는 좋았지만 오늘 음봉을 맡고 있는 AI 쪽이지만 추세는 전혀 꺾이지 않았고요.
네.
그리고 그 소부장이 오늘 다시 한번 더 움직이는 걸 보게 되면 SK 하이닉스가 갭상승 나서 금융 투자가 그렇게 매도가 많이 나와도 다 먹는 모습을 보게 되면 1월장에도 변함없는 전기전자 반도체의 소부장이 좀 주류로 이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가 자주 매매했던 이수페타시스를 비롯한 한양디지텍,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LX세미콘, GST까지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게임주는 오늘 아침에 네오위즈 들어가가지고 지금 힘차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
홀딩스가 아니라 네오위즈 들어갔고, 단 오늘 삐걱대는 걸 한번 보셨을 거예요.
네. 네.
장중 5분 딱 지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설명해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삼성그룹이 바이오젠을 인수를 한다고 아침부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갭으로 뛰었다가 또 사실 무근이다 <laughs> 떠자마자 바이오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게 시작한 것처럼 보이다가 10분, 20분 딱 지나고 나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매도 물량이 이어지면서 바게스 자체가 매도로 이어지다 보니까 알고리즘 자체가 어쩔 수 없이 음봉이 나고 매도 물량이 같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러자마자 오늘 의외로 움직임이 없었던 2차전지까지 조금 물량이 들어오고 있고, 또 오전부터 지금 물량이 들어갔던 소부장 쪽으로 몰리는 경향, 그리고 반대로 게임주는 오늘 하루 쉬어줄 줄 알았는데 어제와 오늘 이어지면서 물량이 들어가는 걸 보게 되면 바이오에서 오늘 사실상 오늘 오전장에 좀 꼬였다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원장님, 이제 다음 주가 되면 2022년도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뭔가 이제 새로운 또 마음가짐도 필요할 때인 것 같은데 내년에 주식시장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예. 네, 맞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배당락, 오늘 폐장일, 그리고 개장일, 정말 매도 물량이 이렇게 많이 나와도 역대급으로 나와도 지수가 지금 우상향으로 패턴을 만들어 놓는 거 보면 분명히 1월 효과는 있을 것이고, 그 1월 효과는 언제까지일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2주까지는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단 그래서 지금은 우상향 패턴으로 보이고 있고 주도주 패턴으로 보이고 있는 종목에서는 아직 내리실 필요 없고, 첫 주에서 2주차 넘어가는 시점에서 여러분들한테 강력한 또 시그널을 보내드리면서 비중 조절, 비중 관리, 포트폴리오 관리 세게 들어갈 생각입니다.
네, 원장님. 그리고 이 실전투자연구원만의 그 HTS의 새로운 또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라이브에 들어오신 분들은 뭐 다 알고 계시죠? 당연히. 예. 유안타 계좌를 터셔가지고요. 저희 이제 실전투자연구원 멤버십 등록만 해놓으시면요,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실전투자연구원 차트 급소 그리고 수급 급소를 잡아드리는 프로그램 무료로 배포하고 드리고 있습니다. 라이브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떻게 보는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사용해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네.
네네. 그래서 꼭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이상 위메이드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외국인과 한번 들어오게 되면 강력한 장대 양봉으로 여러분들을 장중에 기쁘게 해줄 수 있는 날이 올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개장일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한 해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내년도 최선을 다하는 실전투자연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